안녕하세요. RGB 코딩입니다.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약간 뒤늦은 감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Flutter 앱 개발에 입문하게 됐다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후로 이 앱 개발하는 재미에 빠져서 식음을 전폐하며 코딩만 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약 한 달 동안 총 3개의 앱을 출시를 하게 됐는데 오늘은 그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시를 성공하게 되면은 이런 메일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봤더니 International Age Rating Coalition, 그러니까 국제 연령 등급 연합 뭐 이런 뜻 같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통합된 연령 등급을 제공하기 위해 설립된 협력 기구라고 합니다. 자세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메일이 날라오는데 처음에 이 메일을 받았을 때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출시가 됐다는 그런 메일입니다. 그리고 앱을 출시를 하고 나서 구글 애드몹, 그러니까 광고를 붙일 수가 있는데 그거를 정상적으로 연결하게 되면은 이건 또 한글로 정상적으로 완료됐다고 메일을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출시 과정 간단하게 흐름을 보면은 앱을 다 개발하게 되면은 마켓에 올려야겠죠. 구글 플레이스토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출시 production으로 하게 되면은 검토를 하게 되는데 약 7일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심사를 통과하게 되면은 친절하게 심사를 통과하셨습니다, 이런 메일이 오지 않고 IARC 이상한 메일을 던져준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동안 웹 개발을 해봤어도 앱 개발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그런데 동시에 유비관우 장비도 아니고 같은 날 같은 일시에 거의 뭐 비슷하게 앱이 출시가 됐어요. 3개나요. 이거는 의도한 건 아닌데 이렇게 된 사연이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자, 아까 앱이 성공적으로 출시되면은 IARC 어쩌고 메일 온다 그랬죠. 근데 이제 거절당하면은 저렇게 reject 저런 메일을 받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첫 번째 출시한 앱을 계속 저 reject를 한 두 번 연달아 맞았어요. 왜 그런 거 하니 그 구글 메타데이터 정책에 위배되었다라는 건데요. 뭐 best, top, new, discount, sale, free, 뭐 million download 이런 키워드는 사용하면 안 된다. 그런데 저는 한글로 최고라는 키워드를 썼습니다. 왜냐, 제가 만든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만큼은 내가 최고다 이런 마인드로 저 키워드를 썼는데 저거 구글에서 받아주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거 원래 최고의 마방진 생성기였는데 강력한 마방진 생성기로 구글 눈치를 보면서 저렇게 수정을 해서 올렸더니 그제서야 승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거절을 당하고 그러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같은 일시에 태어나 도원 결의를 맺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대중적인 앱은 아니지만 특정 소수한테는 정말 필요한 최고의 앱이 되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만들었던 것 같고요. 홀수 마방진으로 게임 같은 앱은 있었어요. 그런데 마방진 자체를 모든 자연수 입력이 돼 제대로 만들어주는 마방진 앱이 없었어요. 그리고 4의 배수가 아닌 짝수 마방진은 약간 알고리즘이 복잡해서 챗 GPT도 제대로 만들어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만든 세 가지 앱이 다 이렇습니다. 기능이 완벽하면 알아서 잘 될 것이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나름 고생하면서 만들었는데 다른 친구들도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정식 선생님이고요. 1차 방정식 참 쉽죠? 이거는 뭐 간단해요. 그리고 2차 방정식, 그리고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풀이 보기 하면 진짜 수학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주는 것처럼 친절하게 이렇게 풀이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 앱의 차별 포인트인데 1차 연립 방정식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 일반해를 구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줘요. 그리고 값을 입력하는 거는 자, 이렇게 랜덤으로 뽑을 수도 있고 이렇게 셀을 직접 클릭해서 각 개수에 맞는 숫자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복잡한 방정식도 이렇게 만들어서 선생님한테 전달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방정식을 이렇게 입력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전달을 하면은 해가 많은 경우 일반해를 구해주고 유일해가 있으면 유일해가 있다고, 그리고 해가 없으면 없다고 알려주는 친절한 쌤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마방진 생성기처럼 이 앱에서도 연립 1차 방정식을 풀어지는 기능을 탑재가 되는데 이 기능에 정말 많은 공을 들였어요. 그래서 이 알고리즘도 상당히 좀 어려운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고, 근데 이 앱이 수요가 있을까? 그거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합성곱 이미지 필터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합성곱 기반의 이미지 필터라는 건데 이 앱은 사진 편집 앱은 아니고, 자, 이런 원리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을 위한 앱입니다. 혹시 딥러닝을 공부해 보신 분이 계신다면 합성곱 신경망에 대해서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합성곱 연산은 합성곱 신경망뿐만 아니라 컴퓨터 비전 그리고 신호 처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 필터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앱을 만든 계기가, 제가 이거 처음에 공부할 때 이제 이런 게 다 수학 공식으로 막 써 있는데 이 연산 과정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시각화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정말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제로 패딩에 stride 1을 적용했을 때 그 연산 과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패딩을 1로 하게 되면은 입력 행렬에 이렇게 패딩 1, 그러니까 한 칸만큼 이렇게 다 0으로 다 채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애니메이션 볼게요. 그럼 똑같이 한 칸씩 이렇게 움직이면서 합성곱 연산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stride를 2로 주고 패딩을 1로 주게 되면은, 자, 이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두 칸을 이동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돼서 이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합성곱 계산기, 자, 합성곱 연산이 이제 어떻게 이제 뭐 숫자로 그냥 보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그런데 이렇게 보기만 하면은 실질적으로 와닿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합성곱 기반의 이미지 필터를 이제 만든 거고요. 자, 이거는 이제 이 칼라 이미지는 red, green, blue 이 세 가지 채널이 있는데 이 각각의 채널은 이제 행렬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0에서 255까지의 그 각 컬러 채널에 대한 그 밝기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각각의 채널에 대해서 합성곱 연산을 수행을 한 다음에 그 범위가 0에서 255 사이로 들어오도록 정규화를 수행해서 다른 이미지로 그 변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터를 적용하게 되면은 그 필터가 가지는 특성을 추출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가우시안 블러, 이거 많이 사용되는 필터인데 요 같은 경우는 가우시안 정규 분포에 따라서 만들어진 필터예요. 그러니까 가우시안 정규 분포가 이렇게 생긴 이제 형태인데 중심점에 위치한 값이 가장 크고 그리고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값이 작아지는 특징이 있죠. 필터도 마찬가지로 이 가우시안 분포를 따라서 가운데 값이 가장 크고 이 사이드로 있을수록 값이 작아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필터를 적용하게 되면은 이제 중심점이 이제 강조가 되고 주변이 약간 퍼지는 느낌, 그러니까 약간 스무스하게 뽀샷이 되는 느낌, 이런 느낌의 필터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엣지 검출 필터로 뭐 Sobel X, Sobel Y 뭐 이런 필터도 있고요. 뭐 이렇게 다양한 프리셋을 적용해서 뭐 어떻게 이미지가 변하는구나 이런 걸 또 테스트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직접 값을 입력해가면서 나만의 새로운 필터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도 지원이 되고요. 이건 밝게 밝아지는 필터, 그리고 이거는 중앙을 좀 밝게 하고 주변을 조금 어둡게 하는 그런 필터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미지 다른 이미지로 바꿔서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게 누군가한테는 재밌는 앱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되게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앱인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를 좀 이해하시고 이제 재밌게 사용해 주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커스텀 필터를 저장하는 기능하고 그리고 사용자 사진첩에 있는 사진에 필터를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앱을 만들어서 출시를 해봤는데 Flutter를 통해서 개발을 해보니까 좀 느낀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장점은 앱 개발을 할 줄 몰라도 조금만 공부해도 빠르게 뭔가 만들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그 점에서 정말 장점을 가지는 것 같은데, 문제는 저같이 좀 기능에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이게 좀 아쉬운 점들이 있습니다. 뭐 Flutter로 알람 기능을 구현한다던가 그러니까 핸드폰을 껐다가 켜도 그 알람 메시지가 내가 지정한 시각에 울리도록 그렇게 만들어내는 기능. 그래서 이것도 native plugin이 있긴 한데 이거를 custom 만져서 또 개발하려고 그러면은 결국 native 코드를 자기가 만져서 만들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미지 필터도 지금 Flutter로 만들긴 했는데 이것도 좀 더 고성능으로 제대로 만들려면은 native 코드를 통해서 모바일 GPU 가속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뭐 순차적으로 연산 과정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실제 그래픽 카드에서는 이거를 병렬로 한 번에 연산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픽셀 정보가 많은 고해상도 이미지를 빠르게 처리하려면은 native 코드에서 모바일 GPU 자원을 사용할 수 있도록 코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성 변조 같은 앱을 만든다고 할 때도 좀 native 기능이 아직까지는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은 정말로 고도화된 기능을 만들려면 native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앱을 출시해서 시장을 좀 살펴보니까 좀 느낀 점이 있었는데, 이제 1인 앱 개발로 돈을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라고 합니다. 예전 2015년에는 뭐 개발자가 뭐 계산기 그리고 손전등 이런 앱 만들어서도 큰 돈을 버는 사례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앱들이 다 기업화된 회사에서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수요가 많은 대중적인 앱들은 광고에 엄청나게 투자를 해서 상위 노출에 엄청난 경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인 앱 개발은 틈새 시장을 공략하라 뭐 이런 얘기를 들어봤던 것 같은데요. 문제는 그런 마이너틱한 앱은 찾는 사람 자체도 굉장히 작고 시장이 너무 작다 보니까 뭔가 경쟁을 하더라도 레드오션 속에서 경쟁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마 이것에 대해서는 앱을 만들어 보면서 또 계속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그래서 이거보다는 조금 더 대중적인 앱을 목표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유롭게 생각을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앱도 심심풀이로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